여러분 안녕하세요, 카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클래시 로얄 또 오늘도 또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네. 네. 저 현질을 좀 했어요. 삼만 원, 삼만 원짜리 이거 좀 현질을 했는데, 그래서 제가 마상을 한번 열려고 합니다. 어, 마상에서 전설이 나올 확률이 좀 높다고, 아, 좀 확률이 좀 그렇다고 해가지고, 자, 그럼 한번 마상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많죠? 네, 열어보겠습니다. 골드 오, 오백삼십이, 청고블린 여섯 장, 엘리트 바바리안 열두 장, 파이어볼 네 장, 고블린 오두막 여섯 장, 기사 사십구 장, 미니페카, 아, 전설 안 나오네요. 네, 그래도 저는 괜찮습니다. 네, 그래서 스파키가 있으니까요. 네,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